안녕하세요. 천지신명 천상장군 김순희입니다. 여기는 잠실입니다. 반갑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국민 여러분, 해외 동포 여러분, 만나뵈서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초파일 조상을 위한 기도, 운이 풀리고 재물이 상승하는 이유에 대해서 말씀 한번 드리겠습니다. 초파일요. 부처님 오시는 날 1년의 행사죠. 이제 뭐 절이나 뭐 어디서 이제 우리는 이 불도에 대한 것에 이제 부처님 탄일이라고 그러고 이제 그러는데, 이게 이제 1년에 이제 큰 행사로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올해는 양력으로 5월 5일 날이 어린이날인데 그날이 겹쳐서 초파일입니다. 음력으로 하면 4월 8일 날이 초파일 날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런 거를 모르시는 분들 계시는데 이렇게 이제 내가 말씀해 드리고, 그 다음에 이제 초파일 날은 이제 연등만 키는 게 아니에요. 연등만 키는 게 아니고 초파일 날은 부처님 오시는 탄일에, 우리가 어차피 이렇게 다 제를 지내고 또 이제 뭐 행사를 이제 뭐 여러 가지 행사를 하루 종일 하잖아요. 그러면서 이제 우리는 부처님을 위해서 탄일 날에, 그러면서 조상 개개인의 조상님을 옷을 해드리는 게 있어요. 그래서 이런 분들은 이제 절에선, 큰 절에서는 이제 따로 저쪽으로 가서 하는데, 우리는 행사를 같이 하면서 개개인의 옷까지 다 해서 전부 다 옷을 새 옷을 갈아입히는 역할을 하죠. 근데 이제 그 한 분 한 분 망장님들, 그래서 우리 신도들이라고 그러죠. 이제 뭐 신도들의 뭐 연등만 뭐 부처님 오시는 날 연등 뭐 안에다가 키우시고 산신각에 키우시고, 아니면 뭐 옆에다가 뭐 이렇게 올라가는 입구서부터 그냥 촥촥촥촥 키잖아요. 들에도 키고 길가에다 그냥 쫙 연등 키워놓고 그러잖아요. 그래서 이거는 이제 개개인에 따라서 틀려집니다. 이제 산신각에다가 연등을 다실 분이 따로 있고, 그 다음에 대웅전에 킬 수 있는 분이 따로 있고, 그 다음에 내가 소원에 따라서 틀려집니다. 사주에 따라서 틀려지고요. 그래서 올해 해운년에 따라서 또 틀려지고, 그러면은 그런 거를 다룰 적에 자기하고 맞는 것을 다뤄야지 소원 성취가 되죠. 자기하고 맞지도 않는 거에다가 다뤄 소원 성취가 되겠어요? 안 되죠. 그래서 대웅전에 이렇게 큰 등이라든가 사업등이라든가 영업등이라든가 뭐 가족등이라든가 뭐 이런 게 굉장히 많잖아요. 그래서 여러 가지 절에서는 뭐 많이 저거 하는데 저도 그렇게 비싸지는 않습니다. 저렴하게 해서 가족등이나 사업등인가, 사업등도 굉장히 비쌉니다. 뭐 1년 등을 단다 그러면은 몇백만 원씩들 하죠. 네, 절에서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우리는 이제 이 초파일날 행사를 동두천 지행동 칠봉산 천수사에서 합니다. 네, 그래서 저는 이제 두 군데서 합니다. 그래서 천수사에는 이제 스님이 계시니까 거기서는 이제 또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신당에서 저는 이 자리에서 30년을 넘게 했기 때문에 신도분들이 일로 오십니다. <laughs> 절로는 안 가셔요. 그래서 초파일날 제가 여기서 행사를 하고, 네, 아침에 오전에 행사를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넘어가는 거죠, 이제. 그래서 스님이 계시니까 거기서 행사를 이제 같이, 동시에 같이 합니다. 제가 축원으로 해서, 저는 신의 제자니까 축원으로 하면서 동시에 같이 하면서, 그러면서 제가 이제 넘어가면서 다시 또 한 번 우리 이제, 그러니까 신당에서 했던 분들이 이제 같이 넘어가서 같이 할 수도 있고요. 참석하시는 분도 있고 참석 안 하신 분들이 있고, 그래서 참석 안 하신 분은 사진을 찍어서 네, 여기서 이렇게 다뤘습니다 하고서는 다 보내드리고 그렇습니다. 그러니까는 이제 믿음을 가지고 하는 거죠, 누구나 다. 그래서 이 재물이 상승하는 이유는 바로 초파일날 연등도 중요하지만, 연등도 다 키지만 조상님을 옷을 갈아입히는 역할을 하잖아요. 당연히 우리는 아직까지 봉건적인 사상이 있습니다. 조상이 안 도와주면 우리는 네, 살 수가 없어요. 뭔가를 아주 10%, 20%를 도와주시고 계십니다. 누구든지 다 도와주지 않는 분 안 계세요. 조상, 어느 조상, 내 직계 조상이면은 다 피가 같이, 만약에 예를 들어서 경주 김씨의 해주최 씨다 그러면은 그 해주최 씨의 그 피가 흐릅니다. 조상은 이제 안 도와줄 수가 없어요. 그러나 아직까지 그런 게 있고, 그러니까 거기에다가 내가 조금 거기다가 내가 대우를 하는 거예요. 뭘 대우를 하는? 조상님을, 네, 본인들이 하는 건 아니잖아요. 그죠? 그래서 그날 같이 조상님을 옷을 바꿔 입혀드린다. 새 옷을 바꿔 입히는 일을 한다. 그러면은 새 옷을 입고 가면서 조상님이 입으면서 아무것도 안 해주겠어요? 공짜밥 없습니다. 조상은요, 꼭 하나를 소원 성취하게 해요. 하나. 두 개도 아니에요. 딱 한 가지. 무엇이 내가 소원이라면은 내 사업을 번창, 가족 화합, 그 다음에 뭐 승진, 뭐 이렇게 이런 소원이 하나 있을 거잖아요. 다 누구든지 소원이 있어요. 그럼 그 하나의 소원은 꼭 들어주십니다. 그래서 그렇게 초파일날 그렇게 해서 조그마한 금전으로 얼마든지 할 수 있으니까 저는 초파일 한 분당 10만 원씩 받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거를 이제 참조하셔서, 그래서 이런 재물은 그렇게 해서 올라가는 거예요.
재물은, 재물 자체가. 그래서 공짜는 없다. 그래서 재물이 상승을 한다. 이런 뜻이에요. 그렇게 하시고 초파일 날은 어느 분이든지 다 연등을 달 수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뭐 망자 연등이라고 있어요. 하얀 거. 네, 하얀 망자 연등. 거기에다 플러스 망자 연등까지 달면은 아주 기가 막히게 좋죠. 본인 개개인이 그런 분들이 굉장히 상승할 수가 있다. 재물과 금전 이런 게 상승을 하고 소원이 꼭 하나가 이루어질 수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천지신명 천상장군 김순희, 그 다음에 천수사, 지금부터 초파일 행사를 접수를 받고 있어요. 그래서 신청을 하시면은 주소, 생년월일, 그 다음에 이제 소원 하나, 그 다음에 이제 예를 들어서 뭐 망자님이나 뭐 이런 분들은 이제 존함을 써서 보내주시면, 네, 그거에 참조를 해서 지금부터 이제 접수를 하게 되면 착착착 올라가면서 기도가 되죠. 기도도 되고 또 촛불 발언도 되고, 그렇게 해서 초파일날 쫙 하고 끝나는 거예요. 그러면서 등은 1년 등으로 제가 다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냥 다 버리는 게 아니고 한 달이나 두 달 있다가 띄어서 버리는 게 아니고요. 1년 등을 제가 해드리겠습니다. 자, 신청 많이 하시고요. 최선을 다해서 천지신명 천상장군은 우리 시청자 여러분을 위해서 무엇이든지 다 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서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천지신명 천상장군 김순희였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